안녕하세요. 묵동교회 성도님들, 지금부터 GOSPEL PROJECT 제이 권 하나님의 구출계획의 여덟 번째과 율법의 하나님은 인간관계에 관심을 가지신다의 동영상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십계명의 가르침에 대한 내용입니다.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내용에서는 십계명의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계명을 보면서 이 계명들이 하나님과 인간관계를 어떻게 어, 바로 세우고 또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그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그런 명령을 주셨느냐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꾸준하게 유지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다른 어떠한 것을 섬기지 말고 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것을 이렇게 당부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나머지 이제 여섯 개의 계명을 살펴볼 것입니다. 다섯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계명이고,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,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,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, 아홉 번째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이렇게 이제 여섯 개의 계명에 대해서 볼 것입니다. 어, 이번 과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내용에 해당하는 본문입니다. 네, 십 계명의 음, 나머지 여섯 개의 계명입니다. 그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앞에 네 계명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개의 계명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명령하시는 그런 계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과의 주제도 율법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관계에 관심을 가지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왜 하나님께서 인간관계에 관심을 가지실까요? 하나님은 사람을 그냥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잖아요. 아담과 하와만 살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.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계속해서 자손을 낳아서 이제 문명이 생기고 그 문명이 점차 커져나가서 이렇게 지금 현대 사회처럼 아주 이 세상에 가득 찬 그러한 인류 문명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이런 공동체들이 생기죠. 어떤 마을이 생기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나라가 생기고 그 나라와 나라 사이에 또 여러 가지 관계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의 민족으로서, 백성으로서, 또 하나의 나라로서 이렇게 성장함에 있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나라 안에 살게 될 것이고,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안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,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다시피 이 이스라엘이 이 다른 나라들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이렇게 증거해야 되는 그러한 나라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정말 사이좋게 또 서로를 돕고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드러내는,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그 국가가 되기를 원하셨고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명령들을 주신 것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가정에서 시작을 하죠. 인간관계는. 그래서 그 가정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, 그 다음에 가정과 가정의 관계는 이제 이웃의 관계입니다. 그래서 이웃을 사랑함으로써, 그래서 어떤 이웃이든지 간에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 도둑질하지 말라라거나 또는 그 남의 것을, 남의 소유를 탐하지 말라라는 그런 명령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만으로 그들이 만족하고 남에게 피해를, 피해를 끼치거나 남과 자신을 비교해서 자신을 판단하거나 또 시기하거나 만족하지 못하거나 하는 그러한 것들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스스로 만족하고 자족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셨고, 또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십계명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여섯 가지의 계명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인간이 얼마나 참 서로 사이좋게 또 이 사랑을 나누면서 그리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면서 어떻게 인간관계를 이루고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해 놓으신 것입니다. 하나님, 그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류를 번영시킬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떻게 하면은 정말 이 한 공동체가 또 한 국가가 더 나은 방향으로 참 아름다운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명령은 사실은 단순히 그들에게 법을 정해준 그런 의미가 있는 것보다는 정말로 인류가 어떻게 하면은 정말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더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, 더 번영할 수 있을지, 더 나은, 더 좋은, 더 사람들이 살기 좋은 그러한 곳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해결책을 하나님께서 제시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신 것이죠. 우리는 이 공동체에서 살아가면서 굉장히 이제 다양한 그 규칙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규칙들이 어떤 면에서는 더 뭐 우리가 그걸 인지를 하잖아요. 이렇게 더 안정적인, 그렇죠? 평화로운 사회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다라고 인정을 하잖아요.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이야말로 인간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이 어떻게 하면 인간이 정말로 인간답게 또 평화롭게 또 행복하게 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아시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십계명뿐만이 아니라 이 성경에 있는 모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들이 결국 이것을 지키는 사람들의 이 공동체, 뭐 가장 대표적인 예는 교회가 되겠죠. 이런 교회가 얼마나 그 행복하게 또 아름답게 또 사람들한테 이렇게 부러움을 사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해결책이라는 거죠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, 왜 이렇게 내가 참, 음, 행복하지 못할까, 또 만족하지 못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다른 부분들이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이 나의 모-, 모든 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을 때에는 우리는 마-, 자족할 수 있게 되고, 그래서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게 되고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게 되고, 그래서 정말 사랑으로 이웃을 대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, 또 가정 안에서도 사랑으로 형제 자매를, 또 사랑으로 부모님을 공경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회는 어, 정말 아름다운 사회가 될 수밖에 없고, 그 구성원들이 행복을 느끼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고, 궁극적으로 번영하고 번창하고 더 나아지는, 더 발전하는 그런 사회가 될 것입니다. 이제 그런 것에 대한 분명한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신 것이고 또 이스라엘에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명령들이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교훈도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